오늘 지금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 아홉 시 반 저녁에 켜가지고 게임이나 잠깐 할까? 유튜브 올릴 것도 없으니까. 다들 아침 잘 보내시고 그럼 저는 저녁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난, 나는 Hi. 예, 모바일 방송입니다. 도저히 졸려서 컴퓨터로 못 키겠어가지고 그냥 개꿀 빨려고 엎드려서 그냥 방송 켰습니다. 오후에는 게임 방송 하겠다고 하고 껐는데 너무 귀찮지 뭐야. 음, 귀찮아서 그냥 모바일로 대충 하고 끌려고 켰지 뭐야. 오늘까지만 딱 꿀 좀 빨고 내일부터 게임 할게. 날먹 좀 하자. 오늘까지는 내가 생활 패턴이 제대로 안 바뀌어 있어서 그래. 버틸 수가 없어. 오늘까지만 내가 밤낮 바꾸고 내일부터 게임 방송 해줄게. 대신 오늘은 날먹이니까 리액션으로 파워에이드 한번 따드리겠습니다. 이거 어두워서 잘 안 보일 텐데 보이시나요? 이거 파워에이드거든요. 무려 한 손으로 따는. 오, 귀여운 거 입었다고? 옷 안 입었는데? 왜 개구라치세요? 아니, 모바일 방송은 존나 빡치는 게 키려면은 닥치고 캠을 켜야 돼. 너무 빡쳐. 왜 모바일 방송 무조건 화면이 나가야 돼. 개 어이가 없네. 이거 너무 사생활 존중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여트샘.
컴퓨터로 키라고? 조까 존나 귀찮아, 안 켜. 뭐하냐고요? 저도 모르겠네요. 이제 그냥 엎어놓고 대충 이렇게 얘기하다가 잠들면 뭐 확률로 영정 당하고. 야, 영정 당하는 거 나쁘지 않은데? 굳이 방종 내가 안 눌러도 알아서 방송 꺼지는 거 아니야. 아, 모르겠다. 씨발 그냥 자. 갑자기 방송 꺼지면 영정 당하지 마세요. 다음 생방송은 유튜브 생방송이다. 아, 아 침대 개꿀. 몸이 빨려 들어간다. 오우야. 오늘은 더더욱이 씻고 자야 돼. 왜냐? 오늘은 도시가스를 연결했기 때문에 따뜻한 물이 나온다 이 말이지. 그 전까지는 제가 이사 온 지 십 일이 넘었지만 도시가스 연결하는 전화하기가 너무 귀찮아서 십 일 동안 찬물 샤워를 했다는 그런 전설적인 전설. 드디어 오늘부터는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할 수 있어. 나도 진짜 미친 새끼지. 그거 전화 한 통 하는 게 귀찮아서. 찬물 샤워하고 에어컨 켜져 있는 곳 나와가지고 단지 바나나우유 하나 딱 원샷 때려주면은 개꿀. 그게 천국이지. 감기 걸리지 않냐고? 그 감기 걸리는 거랑 맞바꿀만 하지 않나? 그 정도 소확행이면? 난 솔직히 감기 걸리는 그 느낌도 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그 특유의 그 감기 느낌 나쁘지 않아. 아니, 감기 느낌 좀 괜찮지 않나? 약간 나 스스로가 병약 미소년이 돼가는 그런 느낌. 한없이 작은 존재로 느껴지는 그 약간 몸 축 처지는 느낌 좀 괜찮은데. 왜 이렇게 어둡냐고? 씨발. 됐냐? 야, 됐냐고. 야, 존나 밝지? 됐어? 야. 야, 선택해. 어두울래 밝을래? 난 중간이랑 없다. 하나만 정해라. 씨발, 니네 밤이라서 어두 눈 아플까봐 일부러 그냥 검은 거 해줬더만. 밝은 게 낫다고? 또라이. 아, 오늘도 방송 오래 했다. 얘들아, 좋은 밤 보내고. 난 약속이 있어서 꿈나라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뭔 유튜브가 씨발 이걸 어떻게 유튜브에 올려 미친놈아. 잠을 좀 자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후원 감사합니다. 근데 후원을 볼 수가 없어요. 뭐라고 보는, 뭘 쏴주신지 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모바일 방송을 끄고 컴퓨터를 켰을 때 씩 웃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하고. 보나마나 천 원이겠지만 만 원이라고요? 씨발 잠시만. 와, 씨발 진짜 만 원이네? 어, 감사합니다. 아, 만 원 고맙습니다. 진짜 만 원이네요. 속았으면은 눈물 찔끔할 뻔했어. 이거는 무조건 천 원이야. 오천 원? 아, 오천 원이면은 확인하러 간다. 다만 확인하러 갔을 때 돈의 액수가 다르거나 하면은 가차없이 목을 쳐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양심선언 해주세요. 이게 또 사람의 심리상 방금 투입 온 것도 궁금하기 때문에 확인하러 간다. 응, 씨발 역시나 천 원 맞았고요. 역시는 역시였죠? 음, 이제부터 절대 안 일어난다. 씨발. 야, 누워서 천 원은 지금도 벌고 있어. 그냥 누워있으면 유튜브 알아서 그냥 천 원씩 계속 들어오는데 굳이 안 일어나도 벌리는 걸. 자고 있는데도 돈을 번다? 그럼 돈을 벌어야 되면 자야 되네. 자겠습니다. 음... 자, 지금 쏘신 분 양심 고백 부탁드립니다. 오만 원이라고요? 아, 진짜 구라치지 마. 뭘 오만 원이야. 아, 나 진짜 나 잠 못 자 그러면? 진짜라고? 아, <laughs> 기다려 기다려. 아, 아 기다려. 와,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 나 오만 원, 오, 오만 원 보러 갔는데 메뉴에 오천 원 있길래 한번 정색했었는데 그 밑에 오만 원이 있더라고요. 아, 너무 기쁘네요. 아, 이거 얼마예요? 빨리 빨리 말해줘. 아, 이거 너무 자주 일어나주면은 안 되는데. 안 알려준다고? 네가 쏜 거 아닌 거 같은데? 너 씨바 딱 기다리고 있어라. 안 알려준다고 했지? 너 아니기만 해봐 이러. 너 씨바 내가 내일 일어나서 컴퓨터 들어오면 내가 너 먼저 밴한다 씨발.
아, 잠 온다. 아, 슬슬 정신이 나간다. 나 좀 궁금하다. 이거 모바일 방송도 호스팅하면 꺼지나? 이거 피씨 가가지고 채팅으로 호스트 쳐보고 와야겠다. 어, 애덕한테 호스팅하고 와야지. 아휴, 방종했다. 아, 자야겠다 이제. 아, 오늘도 방송을 열심히 했는걸? 내가 몸이 조금 힘들어도 역시 시청자들을 위해서라면은 이렇게 방송을 해야 될 것 같아. 나 자신 오늘도 열심히 했어. 내일도 열심히 방송하자. 아, 맞다. 자기 전에 기부를 하고 잤어야 되는데 어디 보자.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곳에 삼십만 원 정도만 기부하고, 그리고 이쪽에는 이십만 원 정도만 하고. 아, 오늘 많이들 후원해 주셨네. 아, 후원하지 말라니까 진짜 왜 자꾸 다들 후원하는 건지 바보들. 에휴, 내가 방송 꺼놔서 다행이지 지금. 다들 정말 말 안 듣는다니까. 아, 고마우니까 다음에도 방송 열심히 해야겠다. 아, 뭐야? 아, 뭐야, 방송 안 꺼졌었어? 아, 뭐야 이거. 아, 나 혼잣말하는 거 다 들켰네. 다들 모른 척 좀 해주세요. 삼백오십 명만의 비밀이니까. 아, 방종할게요. 아, 예, 쪽팔려서 안 되겠다 이거. 아, 씨, 방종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